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케이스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을왕리고요. 잠깐 스텔스 차박하러 나왔는데 다름이 아니라 제가 모델 Y를 탄 지 벌써 4년 차이거든요. 근데 4년 차다 보니까 차량에 이것저것 액세서리를 많이 설치를 했고 그 액세서리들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 영상들도 많이 찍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액세서리들 이런 거 많이 하셨는데 장기간 사용 후기를 알려주세요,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특히 몇몇 아이템들 많이 이렇게 리뷰를 원하시는 게 있었거든요. 그 아이템들에 대해서 오늘 장기간 사용 리뷰를 한번 해드리고 거기에다가 추가로 여러분들에게도 이 아이템들을 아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너무 춥다. <laughs> 피디님이 말이 없으셔.
아, 뭐 말을 하겠어요. <laughs>
자, 여러 가지 아이템들 중에 정말 제가 오랫동안 사용해 보고 추천해 드릴 만한 아이템들을 몇 가지 보여드릴 건데요. 가장 먼저 이쪽으로 와보시죠. 아, 근데 지금 되게 추운 한겨울인데 밖에서 저렇게 불꽃놀이를 하고 있네요.
야, 젊다 젊어.
이야, 나도 젊었을 땐 저랬긴 했는데.
<laughs> 지금도 젊어요. 어리진 않지만.
<laughs> 아주 다 됐지 뭐. 자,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여기 있거든요. 짜잔.
뭘까요?
이렇게 아래 보시면은 <laughs> 아, 근데 이게 더럽게 사용해야 되는 그런 물건이에요.
너무 더러운 거 아니에요?
바로 조우아의 all-weather 매트입니다. 이 매트는 제가 초창기에 협찬받아서 지금까지도 계속 사용하고 있는 조우아의 all-weather 매트인데 이걸 추천해주는 이유가 많은 분들이 코일 매트를 사서 쓰더라고요.
코일 매트, 벌집 매트 이런 거 많이 쓰시지 않나?
추천하시나요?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장기간 사용해보니까 이 TPE all-weather 매트가 너무 좋더라고요. 왜냐면은 이렇게 요즘 같은 겨울에 눈이 왔을 때 젖은 채로 신발을 신고 타도 매트 자체가 젖는 게 아니어서 곰팡이나 이런 게 생길 일이 없고요. 보시면은 좌우로 벽이 있거든요. 벽이 있다 보니까 이 안에서만 물이 고여가지고서는 차량 쪽에 젖지 않거든요. 요즘 같은 겨울에는 정말 좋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순정 매트도 추천하는 편인데 순정 매트나 이런 TPE 매트나 자주 닦아줘야 되거든요. 자주 닦아줘야 되다 보니까 오히려 청결도가 유지되는 것 같아요. 코일 매트나 벌집 매트는 그 자체 매트들이 먼지나 뭐 이런 오염물질들을 계속 머금고 있어서 겉으로 보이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그 안쪽으로 엄청나게 오염물질이 많거든요. 오염물질들을 이렇게 흡수하고 나서 뱉질 않아.
털어도 털어도 계속 나오잖아요.
그쵸. 코일 매트나 벌집 매트들은 오염된 물질들이 잘 씻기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순정 매트나 이렇게 all-weather 매트를 사용해 가지고서는 사용하는 게 오히려 청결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차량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제 차에는 없는데 혹시 협찬해 주실 조우아.
<laughs>
<laughs>
그리고 이 조우아 매트가 좋은 점이 뒷좌석에 아래에 벤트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도 막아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벤트 속으로 오염물질이 안 들어가주게 그렇게 막아주는 것도 있어서 저는 정말 강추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식 수입하는 곳이 없어진 것 같고 이거를 이제 미국 조우아 홈페이지에서 사용하게 되면은 지금 할인을 하고 있어서 225달러라고 해요. 지금 환율이 너무 비싸지만 지금 환율로 하면은 32만 5천 원 정도 되거든요. 좀 많이 비싸긴 하네.
배대지 써서 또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배대지까지는 필요 없고요. 공홈에서 사시면 한국까지 바로 오긴 합니다. 조우와 공홈에서 물건을 사실 때 이런 all weather 매트 외에도 뭐 수납함이나 그 외에 되게 다양한 액세서리들 많거든요. 그런 걸 같이 구매해서 배송료를 아끼시는 것도 팁이 됩니다.
매트 깔면은 서랍 뺄 수 있어요?
아, 되긴 돼요.
수납함?
여기 보시면은 네, 저는 수납함을 갖고 다니긴 하는데 이렇게 되고, 여기 수납함에는 테슬라 마이크를 넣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어. 음. <laughs>
테슬라 마이크는 별로 추천하고 싶은 액세서리는 아니에요. 오디오가 정말 좋아서 많이 쓸 것 같았거든요. 근데 잘 안 쓰죠, 저희.
코너도 안 가는데 무슨.
<laughs>
근데 그 유튜버 분 중에 있더라고요. 차 운전하면서 노래하시는 분. 아, 그 정도 되시면 살만하다.
<laughs> 그렇죠. 처음엔 신기해서 사서 많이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안 하게 된다. 좋은 오디오로는 그냥 듣는 게 좋지, 좋은 오디오로 내 목소리를 들으니까 좀 그렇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아이템, 요거 정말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꼬리 텐트인데요. D4라는 꼬리 매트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진짜 좋은 게 이렇게 간단하게 꼬리 텐트로 피칭이 되고 TKC 콜라보 D4 테슬라라고 돼 있잖아요. 동호회에서도 만들 때 같이 제작을 했을 정도로 테슬라한테 완전 최적화돼서 나온 꼬리 텐트이거든요. 너무나 너무나도 좋아요. 우레탄 창도 있어가지고 겨울 같을 때도 따뜻하게 차 안에서 밖을 보면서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지금 을왕리 와서 이렇게 텐트 치고 있잖아요. <laughs> 이거 저희 팔마님이 사주셨죠.
그거 누가 사줬어요, 그거? <laughs>
네, <laughs> 잘 쓰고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이게 꼬리 텐트 많은 분들이 추천하기도 하고 카페 내에서도 활발하게 다른 회원분들께 추천 및 권유를 드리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 텐트인데, 정말 아쉬운 점은 지금 모델 Y용이 더 이상 신품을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 이거 그때 저희 얼마 주고 샀죠?
한 50?
그쵸? 엄청 비싸게 주고 산 거예요. 그 마지막 재고 있던 걸 신품을 사는데 50만 원 주고 산 거거든요.
그 뭔가 다른 뭐 마크2나 뭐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요?
아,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만약에 나오신다면은 리뷰 한번 해드려. <laughs>
<laughs> 잘 팔릴 것 같은데.
아니, 실제로 지금도 잘 팔려요. 왜냐면은 카페 중고 게시판에 미개봉품이 올라오거나 아니면 조금 사용한 물품들이 올라오면은 한 20만 원 중반대 올라오거든요. 그거 바로 사라져요.
약간 도킹 텐트 이런 거 사기 전에 그냥 간단하게 차박할 때 좋은데 이거.
그쵸. 간단하게 차박할 때도 좋고 저희처럼 이렇게 근교에 나와서 스텔스 차박, 캠핑 아니면은 뭐 피크닉 할 때도 정말 유용한데, 아, 신품을 안 팔아서 너무 아쉬워요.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우레탄 창으로 돼 있었고 여기 모기장 창도 있고 그냥 일반 천도 있거든요. 근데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도 온도 유지를 잘 해줘가지고 안에서 이제 캠핑 모드를 켜고 있으면은 정말 따뜻합니다. 아, 그래서 요것도 이제 추천한다.
아무튼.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아, 이거는 구형 모델 Y를 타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필요하신 거예요. 왜냐면은 주니퍼에선 개선이 됐거든. <laughs> 바로 뒷문을 여시면은, 자, 이쪽에 보시면은 보이세요?
네.
안전벨트가 나와 있죠. 이렇게 안전벨트 거치대 있는데 이게 없으면은 원래 안전벨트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사람들이 못 찾아요. 처음 타시는 분들은 뒷좌석 안전벨트 위치를 몰라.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모든 좌석이 안전벨트를 매야지 띠롱띠롱 경고음이 안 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안전벨트 좀 매주세요 하면은 저 거치대가 없으면은 잘 찾지를 못해요. 이렇게 깊숙하게 돌아서 있으니까. 그리고 안전벨트를 뒷좌석 사람이 풀었을 때 이런 식으로 뒤집혀서 놔둬질 때가 있거든요. 그럼 주행하다 보면은 이게 떨리면서 잡소리가 엄청납니다. 와, 아마 이 잡소리 때문에 센터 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안전매트 거치대를 해가지고 뒷좌석에 탄 사람들이 벨트도 찾기 편하게 하고 잡소리도 안 나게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정말 슬픈 게 이 안전벨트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슈피겐의 제품이거든요. 슈피겐에서 더 이상 안 팔아요.
왜 이렇게 다들 단종이 됐을까?
그러니까요. 슈피겐에서 32,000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더 이상 안 팔고 해외 직구 슈피겐으로 해서 60,000원대밖에 없거든요. 아, 그래서 슈피겐의 안전벨트 거치대를 제가 추천드리기는 좀 그렇고, 과거 광고주님 테무에 들어가시면은 모델 Y 안전벨트 거치대라고 검색하시면은 다양한 안전벨트 거치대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원하시는 스타일로 사셔서 이렇게 고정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한 번이라도 술 취한 사람 뒤에 태워보셨으면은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거예요.
그쵸?
아무도 못 찾아, 아무도.
아무도 못 찾아. 처음 타시는 분들은 안전벨트가 어디 있어요? 하면서 계속 이렇게 뒤돌아 있어. 그러면은 띠롱띠롱한 채로 한 100m, 200m는 달리다가 차를 잠깐 정차시키고 옆에 기둥 사이로 이렇게 손 넣으시면은 뭐 하나 잡히실 거예요 하면서 이렇게 하라고 하거든요. 아, 근데 이게 주니퍼는 개선이 됐더라고. 주니퍼는 여기 기둥 쪽에서 안전벨트를 해서 개선이 됐습니다.
그 막 벤츠 이런 차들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쭉 내주던데.
아, 뭐 벤츠 카브리올레나 이런 차들 보면은 시트가 앞쪽에 있으니까 프레임이 뒤에 있고.
네네. 네네. 그렇게 안 되나요?
주니퍼는 개선이 됐다니까요. <laughs>
<laughs>
아, 주니퍼는 다 개선이 됐어요. 여기 있어요. 그냥 눈에 보이기 아주 좋은 곳에. 아, 주니퍼 사고 싶네. 여러분들 주니퍼 살 수 있게 많이 구독, 좋아요 시청해 주시고, 제 모델 Y 와퍼 4년 차이잖아요. 할부 6년 남았거든요. <laughs> 아, 주니퍼 사야 돼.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
저는 이제 하이랜드 4년밖에 안 남았는데 무슨 일일까요?
저는 10년 할부했으니까요.
<laughs>
우리 와퍼 아직 6년 남았다고. <laughs> 아이, 그럼요.
상남자셔?
자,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 짜잔.
어휴, 축포를 아주 그냥.
어유, 축포를 터트려 주시네. 오늘같이 이렇게 제가 차박을 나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차박 매트입니다. 평탄화가 되는 차박 매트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테슬라이프의 T3라는 제품이거든요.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신제품이 근데 되게 독특해요. 보시면은 평탄화가 되는데 이쪽 뒤쪽 좌석은 의자로 사용할 수가 있죠.
어?
<laughs> 이렇게 의자로 쓸 수도 있고 다른 쪽은 누워 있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요.
느낌이 이상한데?
이 테슬라이프 사장님이 재밌으셔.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차박 매트를 만들었는데 소비자들이 한 명만 누울 수 있는 매트도 내주세요 해서 한 명만 누울 수 있는 매트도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아, 한 명도 눕고 두 명도 눕는 그런 매트 만들어 주세요 하니까 <laughs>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laughs> 뒤에 와서 보시면은 아, 이렇게 우레탄 창도 열 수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번에 <laughs> 새로 나온 테슬라이프의 T3 매트는 이렇게 반만 펴서 한쪽은 눕고 한쪽은 의자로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드셨더라고요.
뭔가 뒤에 저거 쿠션으로 써도 되겠는데요? 접혀 있는 부분?
<laughs> 접혀 있는 부분 팔걸이로 되거든요. 딱 앉아가지고 우레탄 창 닫고서는 밖에 보고 있으면 너무 좋다고. 캠핑할 때
한 명은 저기 앉아서 뭐해요?
한 명 앉아서 뭐 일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의자를 딱 접고 이렇게 딱 펼치면은 바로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매트리스로 변신을 합니다.
가운데 배기는지 안 배기는지 테스트 좀 해주세요. 저기 갈라지는 부분.
뒤에 찍찍이가 있어서 네, 붙일 수 있거든요.
아, 붙일 수 있어요? 아.
이렇게 붙이고 나면은 아주 편합니다. 아, 기가 막히네. 이 테슬라이프 매트 제가 4년 동안 정말 애용하면서 많은 캠핑장에서 사용했거든요. 모델 Y 오너분들 캠핑 갈 때는 정말 강추하는 아이템입니다. 저희 두 명이서 잘 때도 편하게 잤잖아요.
그럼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저기 좁은 쪽에를 펴놓고 넓은 쪽을 접어도 되나요?
되죠.
아, 그것까지 굳이?
아이고, 이렇게. <laughs>
오.
아, 지금 옷이 두꺼워서 그래요. 아이.
어디 낑긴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T3 매트가 새로 나오면서 테슬라이프 사장님께서 또 재미난 제도도 만드셨거든요. 바로 referral 제도라고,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저의 referral 코드를 남겨놨거든요.
Referral code면은 자동차 테슬라 거?
아니요. 지금 이 테슬라이프 사장님도 테슬라의 오너이기 때문에 referral 코드 같은 제도를 자기 테슬라이프 제품에도 적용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referral 코드 제도를 만들었는데, 고정 댓글에 있는 저의 referral을 이용해서 구매를 하시면은 10,000원을 할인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리뷰 이벤트도 진행하시고 있거든요. 그 리뷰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당첨되시면은 거의 30만원 상당의 포인트도 준다고 하니까 지금 구매하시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첫 번째 혜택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은 정말 큰 혜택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장기간 사용 후기를 원하시는 그런 액세서리인데 바로 아이나비의 칼트윈 액티브 전자식 sunshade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댓글로 물어봤어요. 아이나비 칼트윈 액티브 전자식 선쉐이드 사용기 언제 올리시나요? 장기간 사용해보시면 어떠신가요? 이런 질문들이 정말 많았는데, 일단은 장점을 얘기해드리자면은 이게 천장 위에 단열이 잘 되는 필름을 추가로 시공하는 거잖아요. 열 차단율이 좋기 때문에 여름에는 차 안이 많이 안 뜨거워지고 겨울에는 히터를 사용했을 때 히터의 열이 밖으로 잘 안 빠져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전비가 올라가는 그런 좋은 현상이 발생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것도 참 씁쓸하네. 주니퍼에서 이것도 개선됐어.
아. <laughs>
주니퍼에서 천장에 은도금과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해서 단열과 방음 성능을 올렸다고 하거든요.
나는 액세서리로 주니퍼를 만들고 있었네 그동안. <laughs> 어쨌든 아이나비 칼트윈 액티브 전자식 sunshade를 사용하면은 그렇게 단열 효과가 올라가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점이 모델 Y는 천장이 완전히 개방된 유리다 보니까 캠핑할 때 뭔가 아늑한 느낌이 좀 덜 들거든요. 근데 아이나비 액티브 칼트윈 전자식 sunshade를 불투명하게 해주면은 차와 외부의 시야가 차단이 되고 훨씬 더 아늑해져서 낮이든 밤이든 잠을 잘 때 뭔가 이렇게 좀 더 안정감이 들고 좋더라고요. 추가로 모델3 같은 경우에는 차가 워낙 낮잖아요.
그쵸.
네, 낮다 보니까 버스나 이런 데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천장 안으로 차 안이 다 보이거든요. 그럴 때 불투명하게 해서 가려주면은 내가 몰래 코를 팔 수도 있고.
아니, 차에서 코 파세요?
<laughs> 안 파세요?
파요.
네. <laughs> 프라이버시에 정말 도움이 돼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장점은 아무래도 전자식 sunshade다 보니까 굳이 내가 뭔가 sunshade를 직접 설치하거나 이런 게 없잖아요. 물리적으로 그냥 버튼 하나로만 편하게 불투명과 투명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이렇게 설치하는 sunshade를 쓰시는 분들은 엄청 불편해하는데 그런 불편함이 없어서 정말 좋습니다.
중요한 장점이 하나 빠졌어요.
뭐요?
친구들 태웠을 때 자랑을 할 수 있어요.
아, 그쵸. 이거 봐라. <laughs>
오!
그쵸. 아, 불투명해졌다가 투명해졌다 버튼만 눌러서 보여주면은 아, 주변 사람들이 와, 너무 멋있어요. 와, 이런 기능도 있네 하면서 정말 좋더라고요.
거의 이제 먹을 태운 마법사 마냥 이제.
<laughs> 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좋은 점만 얘기 드렸는데 세상에 완벽한 물건은 없죠. 약간의 단점도 있습니다. 이게 필름이고 그 필름 안에 불투명하게 해주는 소자들이 있거든요. 그 소자들이 이렇게 아주 촘촘하게 일렬로 들어있다 보니까 약간 그 핸드폰의 보안 필름처럼 시야각이 조금 안 좋아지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근데 그 정도 단점은 충분히 감안될 정도로 단열 성능이 좋아지고 프라이버시가 올라가서 그 단점이 크게 이렇게 마음에 걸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는 가격이 조금 비싸다? 그런 단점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게 망설여지고 저한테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단점은 지금 바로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이나비 쪽에서 저와 얼리 버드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최근에 모델 Y inventory로 구매하신 분들, 그리고 모델3 하이랜드 제로금리로 구매하신 분들 차량이 인도되잖아요. 그 차량들에게 저렴하게 틴팅할 수 있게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칼트윈 QS로 전면, 측면, 후면 다 하고 위에 천장에 칼트윈 액티브 필름을 시공하는 패키지가 50대 한정으로 109만원으로 진행해드리는 이벤트를 할 거고요. 근데 이게 109만원에서 거기에 추가로 현장 시공 리뷰 이벤트라고 해서 만약에 시공하시는 모습을 인스타나 카페 또는 블로그 같은 데 올리시면은 PPF 3종 서비스도 추가로 무료로 해드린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친구 추천 이벤트라고 지인분을 이렇게 소개하시면은 각각 5만원 상품권을 증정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델 Y를 109만원에 모든 면을 틴팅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인데, 추가 이벤트까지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실질적으로는 99만원 정도의 모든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이고요. 그리고 모델3 같은 경우에는 1열 천장에 액티브 필름을 시공하고 나머지 면에는 아이나비의 QS 필름으로 시공하는데 79만원에 진행한다고 합니다.
<gasps>
그리고 모델3도 모델 Y처럼 리뷰 이벤트 진행해서 PPF도 무료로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친구 추천 이벤트도 동일하게 진행한다고 하니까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모델3와 모델 Y의 모든 유리에 틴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인 거죠. 자세한 거는 제가 밑에 고정 댓글에 구글 폼으로 남겨놓을 테니까 구글 폼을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델3도 50대 한정으로 선착순으로 진행하니까 빨리빨리 참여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모델 Y를 장시간 타면서 이용했던 액세서리에 대한 리뷰들을 진행했는데요. 조만간 모델 Y를 인도받는 분도 계시고 모델 3를 인도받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분들에게 좋은 혜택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벤트도 알려드렸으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기존의 모델 3나 모델 Y 오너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설명해드린 아이템들 외에 여러분들이 아는 좋은 아이템이 있다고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공유가 되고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와 더 좋은 혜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불꽃놀이 끝났네.
청춘들도 이제 들어가서 자야지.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